자, 이제 두 번째 샷을 합니다. 이제 요 세 사람이 나한테 돈을 오늘 좀 줄 사람들이니까 잘 봐두세요. Good shot! 아우, 이렇게 잘 쳐.
아, 역시 드라이브 안 네, 드라이브 안 치고도 잘 쳐.
멀리 쳐. 드라이브를 안 쳤네? 어우씨. 야, 드라이브 치는 데선 드라이브로 쳐야지.
반칙
사나이답게.
사나이 예쁘리면 또 곤란한데 또 사나이 곤란한데.
사나이 포기해야 되나요?
한수 접어주고 가는 건데.
무슨.
접어주고 가는 거야.
봐주는 의미에서 이거 잡았는데.
아, 맞긴 잘 맞았는데 가봐야 돼. 일단.
저는 깊이 들어가.
좀 깊이 들어간 것 같은데? 아이, 거기서 그냥 넣으면 돼. Good shot! 뭐야, 씨. 약간 산으로 막 가다니 가도 안 해. 자, 티샷은 끝났고요. 난 이미 쳐서 멀리 갔어. 한 200, 한 60야드 날라갔어, 내 건. 쫙. 이제 공을 찾으러 갑니다. 우리는 이렇게 1카트씩 판다. 카트를. 저번에도 얘기했지만. 쫙. 좋지. 아, 너무 상쾌하고 좋아. 지금. 너무너무 좋아요. 너무 좋아. 상쾌한 게 저렇게 쭉쭉 각자 자기 공을 찾으러 가는 거야. 그렇게. 공이 이쪽으로들 다 날라왔는데 골프장에 무슨 버섯이 있어. 아, 내 공은 여기네. 여기에 내 공인 것 같고요. 저기 김 부장 여기서 몇이 나오나 봐야 되겠다.
2번 홀 그린 중앙까지의
저 나무 속으로 들어가 있나 봐.
138. 저 김 부장 거, 박 과장, 정 과장은 안으로 들어갔고요. 어우, 야, 우드로 쳤는데도 엄청 날라왔네. 어? 우드로 쳤는데도 엄청 날라왔어. 정 과장 건 들어갔나 본데?
그럼 벌타 하나 먹고 치면 되지 뭐. 자, 여기서 놓고
지훈아, 이거 공 찾았는데 여기다 못 쳐, 안에서. 여기다 놓고 칠게.
한번 치겠습니다.
2번 홀 그린 중앙까지의 거리 148.
아, 이거 제대로 맞을려나 모르겠네.
중앙까지의 거리 146.
아, 뭐야. 봤어? 들어갔어? 아, 몸이 안 풀렸나? 안 되네. 자.